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4년 9월 29일 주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1장 4절부터 보시면은 이제 그 출애굽 여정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이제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탐욕을 품었고 또 이스라엘 자손도 같이 동조하면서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느냐 그렇게 이제 한탄을 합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생선 값없이 생선도 마음껏 먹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 이런 것들이 먹었던 게 생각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력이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힘이 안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막 이 백성들이 장막에서 막 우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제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나님도 진노하시고 모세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왜 이런 백성을 저한테 맡겨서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십니까? 모세도 힘들어서 하소연합니다. 내가 이 백성을 뱃속에 품었습니까? 그들을 낳았습니까? 내가 그들 키우는 자녀처럼 내가 그들의 아버지입니까? 이제 힘들어서 막 하소연을 하는 것이죠. 내가 줄 고기가 어디 있어서 그들에게 먹이겠습니까? 이 책임이 심히 중해서 혼자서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차라리 나를 죽여서 이 고난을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노인 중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서 회막에 함께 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4절에 보면은 모세가 이제 70인을 모아서 장막에 둘러 세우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또 임재하셔서 모세에게 말씀도 하시고 또 그에게 임한 영을 70인 장로에게도 똑같이 이제 허락하시니까 성령이 임하시니까 이들이 예언을 하다가 그때에만 이제 예언을 하였고 또 다시 하지는 않았지만 일단 성령 체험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명된 자 중에 엘닷이라 한 자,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가지 않았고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니까 막 진영 가운데서도 예언을 하였습니다. 한 소년이 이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섬기는 여호수아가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너가 나 때문에 시기하느냐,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모든 백성에게 주셔서 다 선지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모세 혼자서만 그 백성의 어떤 어리석음, 무지를, 신앙 없음을 감당하기 어려워하니까 70인의 장로들에게도 똑같은 성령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면서 또 큰 힘이 되고 동역자가 되고 이제 모세에게 위로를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보면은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라. 병든 자는 교회 장로들 청해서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그를 일으키고 혹시 죄를 범했어도 사심을 받게 해준다. 그러므로 서로 죄를 고백하고 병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도 특별해서가 아니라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니까 3년 6개월 동안 하나님이 가뭄을 허락하시고 다시 기도하니까 비를 주고 또 다시 예전처럼 돌아오는 그런 기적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또 성도들 가운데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는 그렇게 귀한 사역을 한다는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에서 요한이 예수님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우리가 금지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금하지 말라 하십니다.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다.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을 행했다는 건 주님을 믿는 사람이고 주님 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다 하시면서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이기 때문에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은 내가 진실로 말씀 약속을 하시는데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요 자신이 예수님께 속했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도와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도와드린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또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면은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나을 정도로 아주 중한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이 범죄하면 막 찍어버리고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간 것이 두 손으로 그냥 죄 짓다가 지옥불에 타는 것보다 천배 만배 낫다는 것입니다. 그런 심정으로 살라는 것이죠. 발이 범죄하면 막 찍어버리고 두 발로 지옥 가느니 그게 낫다는 것입니다. 눈이 범죄하면 빼버리고 한눈으로 천국 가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이죠. 지옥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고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듯 계속 불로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소금은 좋은 것인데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 두고 서로 화목하라. 우리 안에 예수님이라는 이 소금을 가지고 그 맛을 내는 것이 서로 화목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일도 은혜 가운데 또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다시금 믿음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 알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오후에도 이 묵상한 말씀들과 같이 저희들이 늘 성령 안에서 또 위로받고 또 성령 안에서 서로 연합하여서 서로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또 아무리 믿음이 연약하고 아무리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를 위해 기도하고 다시 돌이킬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책임을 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디서든 기도함으로 능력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사람이란 것을 온 세상에 드러내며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는 한 사람 작은 자라도 외면하지 않고 도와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죄 짓는 그 부분을 도려내는 심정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죄에 대해서 조금 더 부끄러움이 없도록 조금 더 넘어짐이 없도록 항상 경계하며 깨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함을 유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한 주간도 주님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늘 사모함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